안녕하세요. 이천시 차량등록사업소에서 근무 중인 민원대장입니다. 오늘은 이륜자동차 이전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륜차 이전 절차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져오신 서류를 이륜자동차 창구인 사 번 창구에 제출하신 후 받은 서류를 가지고 세무창구 및 농협창구로 가셔서 비용을 납부하신 후에 다시 이륜차 창구로 가셔서 등록증을 발급받으시고 건물 맞은편의 번호판 교부소로 가셔서 번호판을 수령하시면 됩니다. 이전 신고 시 필요 서류는 신고사항 변경신고서, 이륜차 사용신고 필증, 신분증, 보험가입증명서, 번호판, 양도증명서입니다. 폐지 후 재사용 신고는 사용신고서와 폐지증명서를 준비하시고 이하 서류는 동일합니다. 신고서는 보시는 것처럼 작성하시면 되는데 주의하실 점은 개인 또는 법인만 등록이 가능하므로 사업자 번호로는 등록이 불가한 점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사용신고 필증, 신분증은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을 가져오시면 됩니다. 보험가입 증명서는 개인인 경우 전산 확인이 되므로 법인이신 경우 꼭 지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번호판은 변경신고 시 선택사항이지만 폐지 후 재사용 신고 시에는 번호판을 꼭 가져와 주시고 등록일로부터 십 일 이내 미반납 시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양도증명서는 도장 날인하여 주시고 참고로 양도인 인감증명서는 행정안전부 지침상 생략이 되오니 안 가져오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전 등록 시 비용 안내드립니다. 취득세는 백이십오 씨씨 초과 시 신고가액의 오 퍼센트, 백이십오 씨씨 이하는 신고가액의 이 퍼센트입니다. 수입인지는 삼천 원, 번호판 비용 칠천 원, 봉인비 이천 원으로 만약 양도증명서의 매매금액이 백만 원일 경우에 백이십오 씨씨 초과하신다면은 취득세 오만 원, 수입인지 삼천 원, 번호판 칠천 원, 봉인비 이천 원으로 총 육만 이천 원이 발생됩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상속 시에는 상속 동의서에 도장 및 신분증을 받아오셔야 하며 증명서도 사망자 기준으로 가져오셔야 합니다. 또한 오토바이는 안 가져오셔도 됩니다. 번호판 교체하실 분은 번호판만 떼서 가져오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보험은 미리 가입하셔야 이전이 가능하므로 방문 전 반드시 보험을 가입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이륜차 이전 신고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실제로 이천시 차량등록사업소에서 등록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네, 이쪽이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천시 차량등록사업소입니다. 안으로 들어오셨을 때 이쪽 오른, 오른쪽에 보이는 민원, 민원대가 있는데 이 민원대에서 이륜차 신고사항 변경 신고서 그리고 이 서류를 가지고 작성을 하신 후에 바로 앞에 사 번 창구인 이륜차 창구에 요 신고서와 가져오신 서류를 제출하시면은 공무원이 검토 후 등록하고 나서 이 신고서와 시-, 서류들을 다시 드릴 겁니다. 그럼 이걸 받은 상태로 네, 이 번 창구를 클릭하시고 이 대기 번호표를 가지고 바로 이쪽에 있는 차량세무 쪽으로 이동합니다. 가지고 온 서류와 번호 대기표를 같이 전달하시고 이쪽에서 취등록세에 관한 고지서를 발급받으신 후에 모든 서류를 가지고 맞은편 농협은행과 공과금 수납기를 이용해서 비용을 납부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셨으면 거의 끝난 거나 다름없는데요. 처음 제출하셨던 이륜차 창구에 신고서와 모든 서류들을 제출을 하시면은 이쪽에서 이륜차 사용신고 필증이라는 것을 받게 됩니다. 이 사용신고 필증을 받으신 다음에 어, 번호판을 교체가 되는 경우에는 번호판을 재발급을 받으셔야 되는데 차량등록사업소에서는 번호판 교부소가 반대편 건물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쉽게 찾기가 어려운데요. 제가 어디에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자, 이쪽에 보이시는 곳이 번호판 교부소입니다. 번호판을 발급받으시고 봉인까지 다시면은 모든 이륜차 이동, 이전 절차가 완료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럼 실제로 이천시 차량등록사업소에서 이전하는 절차를 다시
잠깐만. 아, 손 떨리는데, 이거? 못하겠어요. 잠깐만.
어, 비용을 납부를 하시고 어, 잠깐!
손 떨려요.
이것도 있다. 여기서 다시 가자. 차량등록사업소 차량 뭐야 이거 꺼져있네? <laughs> 다시 하자. 신고서와 같이 제출을 하시면은 여기서 등록이 세무 다시 다시 찍자. <laughs> 다시 찍자. 감사합니다.